네, 박범계 의원입니다. 조금 전에 새누리당 의원님 질문에 지금 송민순 장관 회고록과 관련해서 이제 문재인 전 대표를 고발했다. 여기에 대한 장관의 입장을 물으니까 신속하고 엄정하게 처리하겠다. 이렇게 답을 하셨어요.
통상적인 그 절차에 따라 모든 사건이 신속하게 엄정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절차에 따라 신속하고 엄정하게 처리하겠다. 자, 우병우 수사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법적 대응서 밝혀질 일. 신속하고 엄정하게 처리와 법적 대응에서 밝혀질 일의 차이는 크죠. 우리 김현웅 법무부 장관님이 이 두 사건에 대하는 태도가 부지불식간에 드러난 겁니다. 불과 오늘 고발된 아무런 의혹거리도 되지 않는 10년 전 일을 가지고 그것도 일방적인 주장에 불과한 송민순 전 장관의 회고록 그 몇 줄의 글을 가지고 고발한 건에 대해서는 통상의 절차에 따라 신속하고 엄정하게 처리하겠다라는 장관의 답과 우병우 수석 수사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답은 법적 대응서 밝혀질 일이다. 남일처럼 답하는 여기서 대한민국 검찰의 현주소가 드러나는 겁니다. 그 차이는 하늘과 땅 사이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장관님, 검사스럽다는 말씀 아시죠?
뭐 그런 이야기가 과거에 한 10여 년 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언제 때 나온 얘기입니까? 이 얘기. 노무현 대통령 재직 중에 첫 해 그 자리에 제가 있었습니다. 검사와의 대화. 검사스럽다는 표현은 그 검사와의 대화에서 그 젊은 검사들이 한편으로 보면 패기 있게, 다른 편으로 보면은 불손스럽게 대통령을 닦아세우고 몰아세우고 심지어 창피를 주는 일을 가지고 회자된 표현입니다. 그 검사들이 보십시오. 허상고 서울지검 검사, 대통령께서 모욕감을 표현했습니다. 박경춘 서울지검 검사 퇴직했습니다. 윤장석 부산지검 검사, 현 청와대 민정비서관. 다음 김영중 수원지검 검사, 여기서 하이라이트죠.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또 이정만 서울지검 검사, 이 정도 하죠. 이 기계에 있던 검사들이 이제 상당수 나갔습니다. 2003년 노무현 대통령을 그렇게 닦아세우고 검사스럽다라는 별칭을 받았던 그 검찰의 그 젊은 검사들이 있던 그나마 그때는 건강했습니다. 비록 대통령을 닦아세우면서 불손스럽다라는 평을 들었지만 수많은 의혹 사건에 권력형 비리 사건에 손 놓고 맹모추는 현재의 검찰, 수많은 검찰 내부의 전현직 검사장들의 그 비리 의혹 사건에 대해서도 단 한마디 젊은 검사들이 말하지 못하는 이 조직, 이것에 대해서 본 의원은 검찰 개혁 없이는 검찰에게, 검찰 구성원들에게 건강한 긴장감을 주지 않는 외과적 수술 없이는 검찰 개혁은 불가능하다. 그런 측면에서 공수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중에 공수처가 대통령 임명권을 형해화한다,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제가 대표 발의한 이 공수처 법안이 단수로 국회가 제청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단수가 아닌 복수로 제청하면 문제는 해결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 옥상옥이다. 여기서 말씀하는 지붕이 어디예요? 검찰이에요. 검찰 위에 또 다른 검찰을 올려놓는다, 이런 말씀입니다. 검찰이 지붕으로서 비와 눈과 태풍을 막아주는 지붕 노릇을 제대로 했으면 옥상옥 얘기는 나올 필요가 없는 겁니다. 세 번째, 사찰 기구화한다. 불과 20명의 특별검사로 구성된 공수처에 불과합니다. 20명 정도면 저 작은 지청에 불과하는 규모입니다. 무슨 사찰 기구화를 합니까? 장관님 말씀은 다 틀렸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공수처가 만들어진다고 해서 우리 검찰 조직에 절대 절대 피해가 되거나 나쁜 방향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수사하겠습니까? 검찰 출신들이 수사하게 돼 있습니다. 긴장한 양기관의 경쟁관계, 그것이 있을 때 진정한 검찰로, 국민의 검찰로 저는 다시 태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전향적으로 검토할 생각이 없으세요?
예, 의원님 말씀대로 공수처가 어떤 행정작용이라고 본다 하더라도 현행 헌법 66조 사항에 의하면 행정권을 행사하는 그 권력기관은 행정각부의 소속으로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검찰 기능의 일부를 분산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현재 그 검찰과 같이 행정부에 소속되어야 한다는 그런 국가인권위원회는 그 기본권의 침해 작용을 하지는 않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도 있지요. 예, 장관의 견해는 잘 알겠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아무리 새누리당 의원님들이 오늘 하루 종일 송민순, 송민순, 송민순을 얘기했어도 지금 저 뒤에 검찰 간부들, 우리 실국장들, 잘 과장들 한번 지금 네이버 검색해보세요. 하루 종일 네이버의 검색 순위 상위 랭킹은 어디냐? 최순실입니다. 미안하게도. 하루 종일 3등이에요. 송민수 몇 등이냐? 6등, 7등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세요. K스포츠 최순실 수행의 최순실 딸 독일 숙소 구해. 방 20개 호텔 통째로 빌려 사용. 자, 최순실 딸 의혹 무려 2,000건, 최풀 특혜 의혹도. 자, 이대 대자보 교수님 최순실 딸 보고 얘는 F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라는 대자보. 이 대자보는 지금 없어졌다고 합니다. 이것이 국민의 목소리입니다. 송민순이 아니고 최순실을 제대로 밝히라. 미르와 K스포츠 재단 우병우 수석 의혹을 검찰이 책임감을 갖고 제대로 밝혀달라는 게 국민의 요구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장관님 다시 한번 묻습니다. 수사 의지에 대해서 시원하게 한번 답 좀 해봐 주세요.
예, 관련 사건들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철저하고 신속하게 수사를 진행할 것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